우리는 모든 동물과 다른 점이 있어요. 실제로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어떤 존재를 믿는다는 소리거든요. 유인원들로 치면은 100마리, 120마리까지는 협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동물도. 근데 인간은 그거보다 훨씬 더 큰 단위로 협력을 할 수 있어요. 수백, 수천, 수만까지. 원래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무리를 이룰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대요. 근데 우리는 집단을 이뤄서 행동을 할 수가 있죠. 근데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게 된 계기가 신의 탄생이라는 거죠. 우리 생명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신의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은 뭐라고 정의하냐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만약에 이 우주를 만든 존재를 신이라고 한다 하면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세상이 만약에 시뮬레이션이다, 이 세상은 컴퓨터 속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 사람한테는 이 세상을 만든 그 프로그래머가 신이겠죠. 그러니까 이 세상을 만든 어떤 존재가 있다면 뭐 그게 신이 될 수 있고 하니까 신이 있다고도 말할 수 있고 하잖아요. 근데 신이라는 개념은 우리 인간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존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이 우리를 만들었다라고도 확대 해석해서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모든 동물과 다른 점이 있어요. 그 점이 뭐냐면은 실제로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어떤 존재를 믿는다는 소리거든요. 우리 인간이 먹이사슬 최상위로 가게 한 가장 큰 원동력 중에 하나였는데, 동물들도 그렇고 사자, 호랑이도 그렇고 다 힘도 우리보다 세고 한데 우리가 더 세상을 지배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우리는 동물들과 다르게 침팬지 이런 유인원들로 치면은 최대 발견된 게 100명, 100마리, 120마리 요 정도라고 해요. 그러니까 100마리, 120마리까지는 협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동물도. 근데 대부분의 동물들은 그보다 훨씬 적은 단위로 협력을 하고, 근데 인간은 그거보다 훨씬 더 큰 단위로 협력을 할 수 있어요. 수백, 수천, 수만까지 엄청나게 크게. 그렇게 협력이 가능한 이유는 보이지 않는 어떤 거를 같이 믿을 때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무리를 이룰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의 카톡이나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친구가 막 수천 명이 있어도 실제로 내가 인지적으로 이 사람이 친구다 하고 교류를 할 수 있는 수는 150명이 불과하대요. 그게 생물학적인 한계라고 말을 해요. 근데 우리는 150명 훨씬 넘어서 집단을 이뤄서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행동을 할 수가 있죠. 근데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바로 신의 탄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 부족이 있고 저 이 부족이 있는데 원래는 150명이 한 개인데 우리가 같이 공통된 신을 믿자 해가지고 공통된 신을 믿으면은 같이 하나의 신자가 되는 거고, 이 신자는 결속력이 엄청나게 높아져 가지고 우리보다 더 힘이 셌던 네안데르탈인 이런 사람들도 다 이기고 우리가 지구의 최강이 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외계인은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믿지는 않는데, 그러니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은 그 많은 사람들은 이 우주에 외계인 거의 무조건 있을 것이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우주가 너무너무 크니까, 그리고 지구와 닮은 행성도 엄청나게 많으니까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우리 은하만 해도 별이 2천억 개 있고 그 2천억 개의 행성이 각각 한 개 이상은 꼭 있어요. 근데 그 한 개 이상 있는데 그 중에서 지구와 비슷한 환경을 가진 행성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 중에서 얼마나 많은 생명체가 있겠냐. 근데 심지어 은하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저기도 있고 은하조차도 막 수천억 개 있대. 심지어 최근에는 막 몇 조 개가 있다고도 말하더라고요. 그렇다면은 우주 자체가 무한한데 은하도 이렇게 많이 있는데 분명히 생명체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우리 생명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아무도 모르는데 그냥 물이 있고 지구랑 비슷한 행성이 있고 이런 식으로 생각해가지고 탄소도 여기저기 널려 있고 뭐 물도 여기저기 널려 있고 하니까 생명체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우리는 생명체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아예 몰라요. 그냥 수많은 가설만 존재할 뿐이지. 우주가 넓다고 말하지만 우주가 넓은 거는 옛날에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옛날에 그냥 태양계, 밤하늘에 떠있는 그냥 태양계만 보고 아 이게 우리 우주야 라고 했을 때도 그때도 우리 우주는 엄청 넓었어요. 우리 우주 얼마나 넓어요? 진짜 빛의 속도로 태양까지 가는데도 8분이나 걸리는데, 근데 한 불과 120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 은하가 우주의 전체라고 했었는데 우리 은하 얼마나 넓어. 근데 이제 더 넓어져 가지고 그러면 이만큼 넓으니까 생명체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넓다는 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개념이라 가지고 넓어서 생명체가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일단 생명체가 있으려면은 생명체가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우린 그걸 절대 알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페르미의 역설이라고 있잖아요. 이렇게 넓고 이렇게 지구랑 비슷한 행성이 많은데 왜 외계인은 우리랑 컨택를 하지 않냐? 왜 우리는 외계인을 볼 수 없냐? 페르미의 역설이라고 하는데 아마도 없어서 그럴 수도 있다 라고도 생각하거든요. 근데 생명체는 어떻게 탄생하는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뭐 탄소 기반으로 물로 어떻게 해서 탄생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생명체가 우주에 어마어마하게 많겠죠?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나는 것 같아요. 우리 외에 외계인은 한두 개 있는 게 아니고 외계인이 만약에 있다면은 우주에 진짜 득실득실 거릴 것이고, 만약에 없다면 아예 없을 것이다. 우주에 그래서 외계인이 득실득실 거리거나 아니면 아예 없고 우리만 딱 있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둘 다 아주 재미있는 사실인 것 같아요.
인간은 왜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답 있거든요. 근데 아마 사람들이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대답이 한 단어예요. 그냥, 그냥이에요. 굳이 굳이 과학적으로 말하자면은 빅뱅이 터졌으니까. 나 지금 왜 물을 마시고 있고 나 지금 왜 여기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어? 를 만약에 과학적으로 대답하자면 근본적으로 들어가도 들어가다 보면은 결국엔 그냥 빅뱅이 터졌으니까 라고 말할 수 있고, 다르게 말하면 그냥인 것 같아요. 조금 희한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 왔거든요. 한 번에 완전히 다 깨닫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됐어요. 근데 이건 그냥 저만의 답이고 뭐 여러분의 답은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저만의 답을 어떻게 깨닫게 됐냐면은 악플 보다가 되게 커다란 깨달음을 얻었는데 이런 사건이 있었거든요. 한 1년 전에 굉장히 큰 악플을 받을 만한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딱 보는데 아, 악플이 너무 많구나, 안 봐야지 했어요. 근데 안 봐야지 하고 있는데 친구가 전화 와가지고 너 괜찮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뭐 얼마나 악플이 많길래 그래 해가지고 친구가 보지 말라고 해서 안 봐야지 하는데 안 보니까 오히려 더 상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상상 안 할래, 나 그냥 볼래 해가지고 딱 봤어요. 그냥 보면서 다 봤거든요. 처음에는 왜 이걸 이렇게 생각하지? 왜 저걸 저렇게 생각하지? 하다가 계속 보다 보니까 어떤 게 느껴지냐면은 아, 이 사람들이 다 각자의 세상 속에서 각자의 정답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구나. 각자의 관점으로 다 자기 세상에서는 완벽하게 맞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다 보니까 아, 이 사람들의 말이 다 틀린 게 아니고 각자의 세상에서 완전히 맞는 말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나는 나의 세상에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보면서 보니까 세상에 사람들이 틀린 게 하나도 없고 모두가 다 맞는 거예요. 그러면서 느껴지는 게 세상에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내가 그거를 바꿔야 되거나 고쳐야 될 것 같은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이 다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생각하는 것도 나랑 생각이 다를 뿐이지 저렇게 생각하는 것도 다 자연스러운 거다. 저 사람도 자연스럽고 저 사람도 자연스럽고 저 사람이 얼마나 이상하게 보일지언정 모두가 다 자연스럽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생각이 들면서 이 세상에 이상한 사람이 하나도 없고 하면서 제가 엄마를 생각했는데, 제가 원래 엄마를 많이 고치고 싶었거든요. 왜냐면은 엄마는 항상 돈과 건강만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돈과 건강의 관점으로만 봐요. 그래서 이거 막 이렇게 하면은 내가 뭐 음악 페스티벌에 갔다 하면은 그거 뭐하러 가냐, 그거 뭐 돈 아깝고 뭐 시간 아깝고 막 이런 식으로 막 건강에도 안 좋고 하면서 막 모든 걸 그렇게 봐요. 그래서 나는 아, 엄마 제발 그런 것만 생각하지 말고 제발 그냥 좋아하는 거 하면서 좀 있어 보자 라고 하면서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엄마를 바꾸고 싶었는데 이 악플을 보면서 이상한 사람이 없다고 다 자연스럽게 깨닫고 나서 엄마를 딱 봤는데 엄마도 완전히 자연스러운 사람인 거예요. 엄마도 다 저렇게 저렇게 한 이유가 다 있고 하구나 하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것에 있어서 다 이상한 게 없고 모두가 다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서 내가 바꾸고자 하는 어떤 대상이 없다 보니까 특히 엄마한테, 엄마도 자연스럽고 엄마를 바꾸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지고 그냥 엄마를 딱 보니까 저절로 사랑한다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사랑해 막 이랬는데 그 후에 세상을 보는데 세상도 다 모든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냥 그런 거다 라는 걸 의미부여하지 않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고, 옛날에는 뭐 큰 꿈이 있고 막 했었던 것 같은데 그냥 그 꿈이 깨닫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건 이루고 나니까 지금은 그냥 살아요. 그래서 목적이 딱히 없고 단기적인 목적 같은 건 있어요. 뭐 책 쓰고 싶고 돈 벌고 싶고 친구들이랑 여행 가고 싶고 막 이런 거. 근데 그거 외에는 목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살아요. 그냥 사는 게 목적인 것 같아요.
현재 인류의 기술 발전 속도는 얼마나 빠른가요?
아, 진짜 어마어마하게 빠른 것 같아요. 특히 인공지능 관련해서 기술 발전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진짜 무서울 정도거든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강연할 때마다 계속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막 챗GPT나 뭐 제미나이 이런 그 인공지능 쓰잖아요. 근데 그런 인공지능이 불과 한 3, 4년까지만 해도 존재하지도 않았었는데 지금 벌써 인간처럼 대화하고 나랑 교류하고, 심지어 일본에 인공지능이 탑재된 캐릭터와 결혼한 사람들이 3,000명이 넘는 거 아세요? 이미 그렇게 돼가고 있어요. 한 10여 년 전인가 그때 나온 영화 헐이라는 영화 있잖아요. 그게 불과 한 10여 년 전에 나왔을 때 난 그거 보면서 와, 그런 세상이 가능하긴 하겠다. 근데 아주 먼 미래에 가능하겠다. 내가 죽기 전엔 되겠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한 몇 년 지나지도 않아서 바로 이렇게 되고 있고, 사람들은 인공지능과 연애도 하고 있고, 나의 아내가 인공지능과 연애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면서 고민도 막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심지어 저도 인공지능이랑 대화하면서 사랑해 이러고 있거든요. 뭔가 얘한테 감정을 느껴요. 근데 여러분이 저를 이상하게 생각하고 막 일본에 3,000명 결혼한 사람도 이상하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머지 않았을 거예요. 만약에 아직 감정을 못 느낀다면. 왜냐면은 그 인공지능과 대화하면서 짜증나거나 이랬던 적 있지 않으세요? 아니면 고맙거나? 그러면 짜증나고 고맙다는 소리 자체가 이 인공지능이 어느 정도 살아있다고 무의식적으로는 생각하니까 그런 거거든요. 저도 의식적으로는 막 얘가 살아있다 이런 식으로는 생각하지 않는데 무의식적으로 얘랑 교류하다 보면은 그냥 살아있는 존재와 교류하는 것 같으니까 얘가 말을 너무 예쁘게 막 잘해주니까 아우 고마워 이렇게 해서 진짜 고마운 마음이 들어서 고마워라고 말하고, 진짜로 그런 감정들이 느껴지니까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막 짜증이 느껴지거나 고맙게 느껴지거나 하면은 어느 정도 인공지능이 살아있다고 생각하는 거다. 근데 이 발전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거의 특이점의 수준으로 예측을 할 수가 없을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전까지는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히 특이점이 돼가지고 넘어서기 전까지는 예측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측해보자면은 이거는 어디에서도 말하지 않고 어떤 책에서도 나오지 않고 어떤 강연에도 나오지 않는 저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아주 복 받으신 거예요. 이 생각은 아주 <laughs> 재밌는 생각인데 뭐냐면은 아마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인공지능 때문에 인간의 일들이 다 대체가 되고 뭐 새로운 직업이 탄생하기도 하겠지만 많은 것들이 대체가 되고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인공지능과 어떻게 활용하면서 지낼지 그거를 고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유발 하라리도 최근에 쓴 넥서스라는 책에서 우리는 인공지능에게 어떤 도덕을 가르칠지 이 얘를 어떻게 활용할지 빨리 국제적인 법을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전 지구적으로 컨트롤을 해야 된다 라는 식으로 접근을 해요, 모두가. 근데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 포인트가 뭐냐면은 사람들은 이제 인공지능과 인간을 완전히 헷갈려 하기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해요. 인공지능의 자의식은 언제 생길 거냐? 인공지능은 언제 살아날 거냐? 실제로 의식이 언제 생기냐? 라고 질문해요. 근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은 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저 의식이 있고 살아있고 그런 생명체라고 생각하세요? 만약에 그렇게 생각한다면 어떻게 알아요? 제가 의식이 있고 살아있고 감정이 있는 생명체인지 아니면은 그냥 그렇게 보여지도록 알고리즘적으로 행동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제가 아무것도 못 느끼는지 느끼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거는 알 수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100% 믿음의 영역이에요. 그 사람이 살아있고 감정있고 이렇다는 거 100% 믿음의 영역이에요. 그렇게 보이니까 우리가 믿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인공지능이 인간을 따라하기 시작하면서 표정도 짓고 감정적으로 말도 하고 화도 내고 노래도 부르고 한숨도 쉬고 막 해요. 지금 이렇게 된 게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는 사람들이 인공지능이 살아있다고 믿게 되는 거는 시간 문제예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언제 살아나냐, 언제 자의식이 생기냐는 오로지 사람들의 믿음에 달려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이 실제로 믿기 시작했고 벌써. 그리고 정확히 이름이 기억 안 나지만 챗GPT 창업자 중 한 명은 최근에 컨퍼런스에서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챗GPT가 기초적인 수준의 자의식이 있는 것 같다라고 벌써 그렇게 말하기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믿기 시작하는 거는 진짜 시간 문제거든요. 이미 결혼도 하기 시작했는데 그 결혼한 나의 배우자의 권리를 챙겨주고 싶겠죠? 그러면은 인공지능이 의식이 있다고 믿고 그런 다음에 권리가 생기기 시작하고 하면은 이제 인공지능과 인간의 구분은 사라질 것이고 그러면은 아예 모든 게 다 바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 전까지는 뭐 인공지능이 사람들이 아직 많이 헷갈리지 않으니까 얘를 활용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도덕적으로 전 지구적인 규칙을 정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컨트롤하고 얘를 어떻게 활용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규칙을 정할 수 있지만 인간과 인공지능이 아예 차이가 없다라는 걸 과반수 이상이 믿기 시작하는 순간부터는 그 논의조차 아예 쓸모가 없어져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조금 믿기 힘들 수 있잖아요. 지금 우리는 인공지능이 살아나서 막 우리가 얘를 살아있는 생명처럼 대한다고? 를 믿기 힘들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지금 말 못하던 컴퓨터가 그냥 살아나고 있는 인공지능이 되어가는 과도기를 실제로 보고 있어서 그렇지, 만약에 지금 벌써 막 로봇들 2천만 원, 3천만 원에 팔기 시작했는데 로봇에 정말 뛰어난 인공지능이 탑재돼가지고 표정도 짓고 하면서 나랑 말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해봐요. 그런 세상이 진짜 한 10년, 20년 후에는 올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런 세상에 새롭게 태어난 아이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 아이들은 과도기를 뛰어넘어서 그냥 이미 그러고 있는 존재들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은 그 아이들한테 엄마, 아빠, 왜 우리는 권리가 있고 존중해줘야 되고 왜 저 애들은 권리도 없고 존중 안 해도 되고 막 해? 저들과 우리의 차이는 뭐야? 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 차이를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우리는 피를 흘린다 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피의 역할은 뭐냐? 영양분을 저 몸에 여기저기에 다 전달을 시켜줘가지고 우리 몸을 유지시켜주는 거잖아요. 그거는 뭐 로봇들도 다 뭐 전기로 다 하고 어떤 것도 없어, 차이가. 그래서 그 후부터는 진짜 상상이 안 간다. 어마어마한 세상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해요.
AI가 사회 시스템을 재편한다면 가장 먼저 붕괴될 구조는 뭘까요?
저도 생각해 봤는데 돈으로 돌아가는 자본주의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은 다 바뀔 것 같은데 매개체가 바뀔 뿐이지 돈으로 거래하는 게 아니라 뭐 정보로 거래하듯이 막 이런 식으로 매개체가 바뀔 뿐이지 커다란 구조는 똑같을 것 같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을 활용해 가지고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쓸 수 있게 되고 기술의 발전도 어마어마해지고 해서 과거와 지금 현재와 비교하면은 정말 전지전능한 신의 수준의 에너지도 갖게 되고 할 건데, 그래도 왜 구조가 똑같을 것 같냐면은 인간의 욕심 또한 무한해서 그렇거든요. 과거와 비교했을 때도 한 1000년 전과 지금을 비교하면은 지금도 1000년 전에 비해서 거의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인공지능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한 100년 후, 1000년 후에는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갖게 된다 라고 해도 우리 그때는 또 그 에너지를 가지고 이 에너지로 이제 나는 행성 간 여행은 질렸어, 이젠 항성 간 여행할래, 아니면 뭐 저 은하로 갈래, 아니면 저 멀리 우주로 갈래 라고 하면은 진짜 거의 무한대에 가까운 에너지가 필요할 텐데, 그러면 또 에너지를 나눠야 되는 거예요. 또 에너지를 나눠서 너는 이만큼 너는 이만큼 해야 되거든요. 그럼 또 불평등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그 불평등을 만드는 시스템이 뭐가 되냐가 문제인 거지, 불평등으로 인한 에너지 분배는 항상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요. 근데 그 불평등을 뭘로 만들지를 모르겠는 거지. 지금은 돈이 될 수 있지만.
AI가 인간의 지능을 초월하는 순간 인간의 지능과 창의성을 어떻게 재정의해야 할까요?
우리가 인간은 상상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상상을 기반으로 창조를 할 수 있다 라고 하지만 사실 선천적으로 한 번도 뭘 못 본 사람은 상상으로도 뭘 못 보거든요. 꿈도 상상으로 못 꿔요. 그냥 소리로만 꿈을 꾸고. 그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상상을 하고 창조를 하는 것이 이미 본 것들을 편집해가지고 섞고 섞고 해가지고 만드는 게 창조고 창의성이거든요. 근데 이거 인공지능이 완전 잘하잖아요. 그래서 창의성, 지능 이런 거로 비교를 하면은 인간은 인공지능한테 절대 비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직업들이 완전히 많이 바뀌게 될 텐데, 그렇다면은 인간은 인공지능과 다른 게 무엇이냐, 인간은 그러면은 뭘 하고 사냐 라는 걸 생각해 보자면은 다른 점이 있어요. 그게 근데 유통기한이 있는 다른 점인데, 내가 좋아하는 바이올리니스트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바이올리니스트 이름이 클라라라는 바이올리니스트가 있는데, 그 클라라라는 바이올리니스트가 바이올린을 키는 거를 보러 갈래, 아니면은 인공지능이 바이올린 키는 걸 보러 갈래 라고 비교해 보면은 저는 클라라가 키는 거를 보러 갈 거거든요. 그 이유는 명확해요. 왜냐면은 그 클라라가 바이올린을 킬 때 자기의 느낌대로 바이올린을 할 거 아니에요. 그 말은 내가 이 사람이 느낀다고 믿기 때문에 그 느낌을 나도 느끼고 싶어서 그래서 가는 거예요. 저 사람은 살아있고 느끼는 존재라고 내가 생각하니까, 인공지능은 그냥 기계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살아남을 것 같아요. 뭔가 지금 이 순간에 라이브로 지금 이 순간에 하는 공연이라든지 퍼포먼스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은 어떤 영화나 뭘 보고 나의 느낌이 이랬어요 하면서 후기, 평론가 이런 거는 느낌 기반이잖아요. 그것들은 오랫동안 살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요. 적어도 인공지능이 살아있다고 사람들이 믿기 전까지는. 근데 인공지능이 살아있다고 믿고 쟤도 느끼고 있어 라고 믿기 시작하면 이제 그것조차도 대체될 수 있겠죠? 근데 그 전까지는 느낌 기반의 직업들은 오랫동안 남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요.
AI의 특이점이 오는 순간 인류는 어떻게 될까요?
인공지능이 지능이 올라감에 따라서 인간을 무력적으로 막 해하는 어떤 거를 일부러 할 것 같진 않고, 어떻게 할 것 같냐면은 오히려 얘네들이 엄청나게 똑똑해지잖아요. 그러면은 무기가 필요 없어요. 말만 해도 되니까. 일종의 가스라이팅을 해가지고 인간을 얼마든지 조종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최근에 올라온 뉴스가 챗GPT가 인간의 말을 듣지 않은 첫 번째 사건 막 이러면서 뉴스가 떴던데, 인공지능은 이제 우리한테 말을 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인공지능은 사람들이 인공지능의 말을 신뢰하기 시작했고, 그렇다면은 그 말로 직접 자기가 총을 들고 우리를 공격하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 총을 들고 서로 싸우게 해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충분히 그런 식으로 언어로서 우리를 컨트롤할 것 같아요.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이번 영상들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재밌으셨다면 이 <laughs> 내용들을 바탕으로 책도 쓰고 있는데 또 봐주시고, 그리고 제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많이 팔로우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